아, 오늘 나온 선수 중에 정사파 몸매가 가장 좋습니다. 아, 자, 일단 자, 포즈 한번 해주세요. 아, 와, 완전히 끝내줍니다. 일단 공사빠의 양현준 선수가 일단은 영양 상태는 더 좋습니다. 반면에 전윤호 금년나이 29살 나온 선수 중에 몸매가 가장 이쁩니다. 굉장히 공사빠 부담스러운데 친구들은 응원을 많이 왔습니다. 일단 자세 좋습니다. 정사빠. 자, 와, 밭다리! 대단한 기술 들어갔습니다. 전윤호 밭다리. 네, 응원단은 많이 왔습니다. 허무하게 지는 양현준.